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RankingPlanet입니다. 알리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가성비 제품들이 많은데요. 구매자들에게 인기 많은 제품 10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1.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구강세정기. 이 제품은 여행 중 휴대하면서 사용 가능한 샤오미 미지아의 접이식 구강세정기입니다. 일반적인 구강세정기는 워터 펌프와 워터 탱크가 별도로 있어 휴대성이 떨어지지만 이 제품은 물탱크 내부에 워터 펌프 본체를 넣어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덕분에 여행 중에도 간편하게 휴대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또한 워터 노즐까지 본체 내부에 수납할 수 있어 돌출된 부분 없이 가방에 넣기 편리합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최대 120psi의 고압수를 출력하여 치아 사이에 있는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중 layer sealing 구조로 IPX7 등급의 높은 방수 성능을 자랑하여 물에 젖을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제품들 모양도 이쁘고 완성도도 좋은 듯 싶네요. 2. JISULIFE 3 IN 1 휴대용 선풍기. F8 모델과 배터리 및 풍량이 업그레이드된 F8X 모델이 있고요. 최대 3400rpm의 강력한 풍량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선풍기, 휴대용 배터리와 후레쉬라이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휴대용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으며 반만 접어 책상에 놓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특히 F8X 모델은 4800mAh 배터리로 1단계 풍량에서 최대 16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여름철 더위를 식혀줄 수 있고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하네요. 풍량 세게 했을 때 소음 좀 있고요. 3. K 프로 11.3인치 대시캠. K 프로 11.3인치 대시캠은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4K 2160p 화질로 선명한 녹화를 지원하며 간편한 자동차 DVR 기능을 제공합니다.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의 원활한 연동이 가능하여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5G 와이파이로 빠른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며 GPS 내비게이션 기능을 갖추어 더욱 편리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OBD픽 제품들 인기가 많죠? 4. USB 충전식 모기킬러. 이 접이식 모기킬러는 요즘 평균 기온 상승으로 인해 늘어난 벌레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줍니다. 인체에 유해한 살충제 대신 순간적인 고압 전기를 출력하여 살기에 닿은 벌레를 즉시 제거합니다. 손잡이는 180도 회전하여 수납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으며 손잡이 측면에 내장된 UV 램프가 해충을 유인해 직접 기기를 휘두르지 않아도 고정된 위치에서 자동으로 모기를 잡아줍니다. 특히 3중 그리드 안전망이 표면에 구비되어 있어 사람이 직접 손을 접촉해도 전기 충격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이 제품은 실내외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격이 다이소 제품과 비슷한데요? 훨씬 좋습니다. 5. ANKER SOUNDCORE LIFE Q30 헤드폰. 탁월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는 ANKER SOUNDCORE LIFE Q30 헤드폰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갖춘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은 over-ear 디자인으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언제 어디서나 몰입감 있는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착용감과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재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필수적인 음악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Soundcore 라이프 Q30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소음을 차단하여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며 다기능 버튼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음악 감상, 통화 또는 여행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구매 후기 판매량만 보셔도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라는 걸 아실 수 있죠? 설명 필요 없는 제품이죠. 6. 안드로이드 10 TV박스. 안드로이드 10 기반 셋톱박스를 통해 4K 60fps 고화질 영상을 끊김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으며 3D 영화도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HDR 기술이 적용되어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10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사용이 편리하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고 좋아하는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미러링할 수 있어 친구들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큰 화면으로 감상하고 모바일 게임도 더욱 박진감 넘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집의 TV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 7. 진공 압축팩. 여행이나 집에서 옷과 담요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압축팩입니다. 이 압축팩은 내구성이 뛰어난 고품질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펌프가 필요 없는 디자인으로 손쉽게 공기를 빼고 압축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단순히 가방을 닫고 눌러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로 다양한 옷과 담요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으며 여행 시에는 짐의 부피를 크게 줄여 캐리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계절 옷이나 이불, 담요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공기를 완전히 차단하여 외부 먼지나 습기로부터 옷을 보호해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필요할 때마다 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8. 8BitDo 무선 조이스틱. 8BitDo의 무선 조이스틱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최신 홀 이펙트 조이스틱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튼튼하고 오래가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높은 정밀도와 감도로 더 좋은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 윈도우, 안드로이드, iOS, 라즈베리파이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며 양방향 모드 스위치를 통해 2.4G 연결로 즉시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또한 Ultimate 소프트웨어를 통해 버튼 매핑, 스틱 및 트리거 감도, 진동 제어를 조정할 수 있으며 모든 버튼을 조합하여 매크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임의 조이스틱은 필수죠. 9. 2024 스마트링. 이 건강 모니터링 반지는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작은 반지 형태의 초소형 IC 칩과 flexible PCB 기판을 내장하여 다양한 신체 정보를 센서로 수집하고 스마트폰과 연동해 기록할 수 있습니다. 완전 방수 설계로 수영 중에도 착용 가능하며 전용 무선 충전 케이스로 완충 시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약 10일간 배터리가 지속됩니다. 심박수, 산소 농도, 자이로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운동 중 신체 활동에 따른 칼로리 소모 분석은 물론 수면 중 수면 타임 및 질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사이즈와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과 맞춤형 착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데이터들은 문제없으나 건강 관련 데이터는 정밀하지는 않은 듯 하고요. 갤럭시링 나오기 전 체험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싶네요. 10. 통기성 TPE 베개. 이 여름용 베개는 TPE 재질로 만들어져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베개는 고밀도 스펀지나 솜을 사용하여 푹신한 사용감을 제공하지만 여름철에는 열 배출이 어려워 덥게 느껴지죠. 그러나 이 제품은 통기층 구조로 설계되어 공기가 잘 통하고 푹신한 사용감과 시원한 느낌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머리와 목의 곡선을 따라 굴곡 설계되어 놀라운 밀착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물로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감 있고 편하고 푹신합니다. 10,000원 이하 제품은 알리천냥에서도 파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